건강한 흙과 풍성한 수확. 칼슘과 유황 따로따로 주는 번거로움을 없앤 칼슘 유황 비료는 생산성과 당도, 향, 저장성은 높이고 각종 병충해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토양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뿌리생은 천연 유기산이 함유되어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 각종 병해균과 연작 피해를 줄여줍니다. 남해화학 칼슘 유황 비료와 뿌리생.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이십사입니다. 지난 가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발생한 지 오십 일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에이아이 확진 시 반경 삼 킬로미터 가금류에 대해 예방적 살처분을 벌이는 등 여전히 고강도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축산업계에서는 무조건적인 예방적 살처분이 능사가 아니라 맞춤형 방역 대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입니다.
경기 화성시의 한 산란계 농장은 최근 법원에 살처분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인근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발생하면서 이 농장도 예방적 살처분 범위인 반경 삼 킬로미터에 속하게 됐는데 살처분 거부 의사를 밝힌 겁니다. 농장 측은 삼만 칠천여 마리의 산란계를 평사 계사해서 친환경적으로 사육하고 있다며 신속한 방역을 이유로 방역당국이 무조건적인 살처분만 요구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난감한 상황입니다.
법적으로는 그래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계속 설득은 하고 있는데 또 언제까지 설득만 할 수도 없고 좀 어렵습니다, 저희가.
이 농장만의 일은 아닙니다. 가금업계에선 예방적 살처분에 대한 반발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육농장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한 지 오십 일이 가까워져 오는데 발생농장 삼 킬로미터 이내의 모든 가금류에 대해 예방적 살처분을 벌이는 고강도 방역 대책을 지속하다 보면 국내에 나만 아는 농장이 없을 거라고 가금업계는 호소합니다.
우리나라는 좁은 땅덩어리에서 농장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지금 현실이. 삼 킬로미터 방역대를 해서 살처분을 하게 되면 씨가 말라요, 닭이요. 가격이 오르면서도 오르는 걸 그냥 누-, 모든 사람들이 좌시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입 물량이 들어와, 수입 물량이.
십일 일 영 시 기준 현재까지 살처분된 가금류는 육용오리 백사십만 칠천 마리, 종오리 십일만 사천 마리, 산란계 육백사만 사천 마리, 육계 사백팔십삼만 구천 마리, 종계 오십만 천 마리, 토종닭 삼십팔만 이천 마리, 메추리와 꿩 등 기타 백칠십사만 이천 마리에 달합니다.
이에 육계협회와 양계협회, 토종닭협회 등 가금업계는 정부의 예방적 살처분 기준 재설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방역대 내 발생 여부, 축종, 역학관계, 방역 실태 등을 고려해서 보다 촘촘한 맞춤형 핀셋 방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한 농장에서 발생하면 그 지역적으로 확산이 돼 갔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단독 감염이에요. 산란계하고 오리에서 주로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살처분 마리수를 보면 육계나 산란계나 똑같아요. 삼 킬로미터를 완화해서 축종별 또 농장 방역 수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좀 완화된 살처분 정책을 펴야 되는 거고.
정부의 가축 방역이 과도하다는 헌법 소원도 청구됐습니다. 경남 거창과 전남 구례의 육용오리 농가 두 곳이 가축전염병 예방법의 방역 관련 규정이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한다며 헌법 소원을 청구한 겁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헌법소원을 재판부 심판에 회부하기로 결정해 결과에 이목이 집중됩니다. 한국오리협회 측은 정부가 에이아이의 발생 원인을 농가에 전가하며 일제 입식 및 출하, 입식 제한기간 십사 일 준수 등 과도한 방역 조치를 요구하면서도 피해 보상이나 수급 안정 대책은 내놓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과잉 살처분은 가금 산업의 존립 기반을 흔들 수 있습니다. 현실에 맞지 않는 고강도 방역 대책만 고수하고 있는 건 아닌지 방역 대책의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업계의 지적을 당국이 심도 있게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논을 밭으로, 다시 밭을 논으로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게 하는 농지 범용화 사업이 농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쌀 수급 안정과 동시에 다른 식량작물의 자급률을 제고하고 여기에 농가 소득 향상까지 일석삼조의 효과가 기대되는데요. 정부는 현재 시범 사업으로 추진 중인 농지 범용화 사업을 내년에는 본 사업으로 전환하겠다는 목표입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로운 농업 기반 시설 사업으로 주목되는 농지 범용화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농지 범용화 사업이란 논에서도 밭작물의 재배가 가능하도록 용배수시설 등 생산 기반을 정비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벼를 재배하던 논을 필요할 경우 밭작물 재배, 시설하우스 설치 등이 가능한 밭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농지 범용화 사업은 쌀 수급 안정과 다른 식량 작물의 자급률 제고, 농가 소득 향상까지 세 가지 장점을 한 번에 얻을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어촌공사는 이천이십 년부터 횡성 부창, 음성 후미, 김제 옥성, 함안 수곡 등 네 개 지구에 대하여 농지 범용화 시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올해 농지 범용화 시범 사업에 편성된 예산은 사십팔억 원으로 지난해 이억 원 대비 사십육억 원이 증액됐습니다. 올해부터 시범 지역에선 본격적인 착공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노후 용수로의 개보수, 지표 배수를 위한 배수로 설치 및 개보수, 밭작물 생육에 맞는 토양으로 객복토, 농기계 진출입이 가능한 농로 정비 및 횡단 구조물 개보수 등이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최근 이천이십일 년도 경영 방향을 발표하며 농지 범용화 시범 사업의 본사업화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현행 단일 작물 중심 농지를 다품목 작물 생산이 가능하도록 농지 활용 체계를 구축하고 스마트 생산 기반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지 다목적 이용 뭐 이런 건데요. 농지 범용화라고 보시면 돼요. 농지를 벼 재배로만 계속 저거 하기에는 사회 여건이 많이 바뀌고 있으니 거기에 맞춰서 우리도 그런 쪽으로 좀 바꿔가자 이런 취지로.
국회에서도 농지 범용화 사업 확대 추진을 위한 입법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개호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장은 최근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개정안에는 농지관리기금의 용도에 농지 범용화 사업을 포함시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개호 위원장은 이번 개정안을 통해 밭작물 재배가 어려운 논을 논밭 전환이 가능한 고생산성 범용 농지로 정비해 식량 자급률과 농가소득 향상을 도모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농지 범용화 사업은 올해 말 시범지구에서의 논타작물 전환율, 작물 재배 수익 등 성과평가를 실시한 이후 본사업 전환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 등 협동조합 회장단은 최근 설 연휴 전 청탁금지법상 농수산물 선물가액을 높여줄 것을 국민권익위원장에게 공동 건의했습니다. 코로나는 물론 자연재해 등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농어민을 위해 소비 진작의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수환 기자입니다.
십일 일 오전 정부 서울청사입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과 임준택 수협중앙회장, 최창호 산림조합중앙회장, 서승원 중소기업중앙회 부회장, 이명호 한국농축산연합회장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에게 설 연휴를 앞두고 청탁금지법상의 농수산물 선물가액을 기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한시적으로 상향해 줄 것을 요청하기 위해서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각종 행사 취소, 학교급식 중단 등 농축산물 소비가 지속적으로 부진한 데다 지난해 봄부터 가을까지 이어진 냉해, 집중호우, 태풍 등의 자연재해로 농민들이 심각한 피해를 입은 탓에 농축산물 소비 진작 대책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김영란법이라고도 불리는 청탁금지법은 직무 관련 공직자에 대한 금품 제공을 제한하는 법이지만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이를 준용하는 경우가 많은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 추석 한시적으로 시행된 선물가액 상향 조치로 농축수산물과 가공품의 평균 매출액은 약 칠 퍼센트 증가하고 십만 원대 선물 매출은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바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이 매출액이 올라가지고 농장 농민들이 많은 생활을 있었습니다. 농업소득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 소비 증진이 돼야 되는데 특정한 날 이렇게 소비 증진이 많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 농민들에 대한 이런 농업소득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농업계는 또 설명절의 대표 선물인 사과와 배가 지난해 자연재해로 인한 낙과로 가격이 다소 올랐다며 선물가액 상향 조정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호소했습니다.
이번에는 전년 대비 사과나 배 같은 게 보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것은 태풍으로 인해서 많이 낙과가 돼버리고 손실이 그만큼 심했기 때문에 선물가 조정이 되지 않는다면은 더 큰 시름이 되지 않을까.
농업계는 특히 설 연휴는 주요 농산물의 연간 생산량 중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가 소비돼 이른바 명절 특수를 기대할 수 있는 기간이라며 한시적인 선물가액 상향 등 소비 진작 정책이 뒷받침되면 효과가 더욱 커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협동조합 회장단과 범농업계의 공동건의에 대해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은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하다면서도 농어민에게는 긴급 재난지원금이 지급되지 않는 만큼 정부 차원에서 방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재난 상황에서 국가재난 긴급 자금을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지만 우리 농어민, 축산인 여러분들에게는 그 혜택이 가지 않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분들에게도 나라에서 힘이 되어드리는 그런 방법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 이런 고민은 저희 위원회에서도 일반 국민들에게는 청탁금지법상의 선물 상한선이 공직자와 달리 어, 적용되지 않는다. 이 부분도 저희들이 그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어민 지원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선물가액 상향 조치가 빠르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이 있는 가운데 권익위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
쌀 가공식품 수출액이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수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늘면서 급성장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세계적으로 가정간편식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는 한편 한류 문화가 확산되면서 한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남수지 기자가 전합니다.
쌀 가공식품이 해외에서 인기를 끌면서 K푸드를 대표하는 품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쌀 가공식품 수출액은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천오백구억 원, 전년 대비 무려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떡류와 가공밥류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수출액을 견인했습니다. 떡류 수출액은 약 오천삼백팔십만 달러를 달성하며 전년 대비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한류 스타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먹방을 통해 세계적으로 떡볶이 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결과로 풀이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간편식 수요 급증으로 가공 밥류도 수출 호조를 보였습니다. 단시간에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는 냉동 볶음밥, 즉석밥 등 가공밥류는 수출액 약 사천오백구십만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국가별로 살펴보면 대미 수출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대미 수출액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약 오천오백삼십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국가별 수출액 가운데서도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존에도 즉석밥류 대미 수출은 꾸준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보다 다양한 가정 간편식 제품 수출이 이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도 쌀 가공식품 수출액 팔백구십만 달러를 달성하며 동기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미국 내 가정 간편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대형 온라인몰에 뭐 떡볶이 제품도 입점이 됐는데요. 비대면 홍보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 한류 스타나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홍보도 저희가 확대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속적인 성장세에 있는 쌀 가공식품 수출을 더욱 확대하기 위해 안정적인 원료 공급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안정적인 원료 공급을 통한 쌀 가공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가공용 쌀의 특별 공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쌀 가공 산업에서 이제 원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취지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농식품부는 해외 시장 진출을 원하는 쌀 가공식품 기업을 대상으로 판촉, 홍보 등 다각적 지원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충격파가 인구 구조에도 영향을 끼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빠른 저출산 고령화 속도를 한층 더 가속화시킨다는 건데요. 이 추세라면 이십 년 뒤엔 세계 고령 인구 비율 일 위인 일본마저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중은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 중 이십구 위 수준인데 고령화 속도는 가장 빠릅니다. 그런데 최근 코로나십구가 젊은 층의 혼인과 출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쳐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가 한층 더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은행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우리나라 고령 인구 비율이 세계 일 위인 일본을 앞지르게 되는 시점이 당초 예상했던 이천사십오 년보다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청이 이천십구 년 발표한 장래 인구 추계는 중위 시나리오와 그보다 더 비관적인 저위 시나리오로 나뉘는데 저위 시나리오에선 한국의 고령 인구 비율이 이천사십삼 년 삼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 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인 일본을 웃돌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고령 인구 비율 이 점 구 퍼센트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젊은 나라였던 한국이 한 세기도 지나지 않아 가장 고령화된 나라가 되는 겁니다. 고령 인구 비율은 총 인구 비중과 출산율 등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의 출산율 하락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른 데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충격도 청년층 인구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상대적으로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고용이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취업자 수도 많이 줄고 이십 대, 삼십 대 위주로 코로나가 고용이나 소득 면에서 충격을 줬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젊은 층들이 안정적인 직장과 안정적인 소득을 가지고 있어야 결혼도 하고 혼인도 할 텐데 코로나 때문에 상당 기간 악화되지 않느냐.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용과 소득 여건 악화가 젊은 층의 혼인 출산 기피 현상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한은은 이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가 적어도 이 년은 이어질 것이라며 이천이십이 년 합계 출산율이 통계청이 이천십구 년 예측했던 영 점 칠이 명보다도 낮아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총 인구 감소 시기도 기존의 통계청이 예측했던 이천이십구 년보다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아울러 이천십구 년부터 감소세가 시작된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생산 가능 인구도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삼천만 명을 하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한은은 예상보다 빠른 저출산 고령화 속도가 향후 경제 성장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며 젊은 층의 혼인 출산 행태를 긍정적으로 되돌릴 수 있도록 정책 대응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
사람이 할 일을 첨단 장비가 대신해주는 스마트 농장은 영농 경험이 부족한 초보 농부의 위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런 장점에 주목해 스마트팜을 설립하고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하는 청년농이 있어 주목되고 있는데요. 기획보도 디지털 농업 사 점 영 시대를 연다. 오늘은 경기 평택시의 방울토마토 농장을 손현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곳곳에 눈이 쌓이고 기온이 영하 이십 도 가까이 떨어진 경기 평택시입니다. 이 팔천육백 제곱미터 규모의 방울토마토 하우스 내부는 강추위가 찾아온 바깥 날씨와 다르게 온기가 느껴집니다. 사람 허리 높이에 설치된 수경베드에 푸른 식물체가 자라고 있고 잘 익은 방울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환경 제어를 첨단 시스템으로 해결하고 있는 스마트 농장입니다. 농장 밖에 있는 지피에스와 가무계로 해가 뜨고 지는 시간을 비롯한 기상 상황을 측정하고 온실 내부의 감지 센서는 온습도 등 재배 환경 데이터를 측정해 기록해줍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는 재배 환경 조성에 실시간으로 반영됩니다. 빛 투과율이 서로 다른 삼중 커튼이 움직여 빛의 양을 조절하고 누적 광량에 따라 양액 공급량도 백에서 백이십 씨씨로 미세하게 맞춰집니다. 추울 때는 온실 측면과 바닥에 깔린 온수 파이프가 온도를 높이고 더울 때는 천장의 미스트 시설이 온도를 빠르게 낮춰줍니다. 농장 관리가 대부분 자동화돼 열매 수확을 제외하면 일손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전화기와 컴퓨터를 통해서 자동으로 다 제어가 가능하고 또한 그 제가 직접 일일이 살피지 않아도 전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게 수월한 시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초 귀농한 이 대표는 이 스마트 농장에서 인생 이막을 열었습니다. 농사를 한 번도 지어본 적 없는 새내기 농부였지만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생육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해 스마트팜을 설립한 겁니다. 정부의 스마트팜 인프라 조성 사업에 발맞춰 확대된 스마트팜 관련 기술 교육도 많은 도움이 됐다는 설명입니다.
토마토에 대한 전혀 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토마토 전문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스마트팜 종합 기술에 대해서 또 교육을 받았고 또 농정원에서 진행하는 귀농 귀촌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진행하게 됐습니다.
일반 토경 재배 환경에서는 줄기 하나당 보통 아홉 화방이 열리는데 이 농장에서는 최대 열일곱 화방이 열리고 착과량도 더 많다고 이 대표는 강조했습니다. 계절에 관계없이 방울토마토를 이, 삼 개월에 한 번 수확할 수 있는데 수확기를 맞은 지금은 매일 사백오십에서 육백 킬로그램 수확해 가락시장에 출하하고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 그다음에 영양을 가장 쾌적한 조건으로 맞춰서 운영되기 때문에 타 시설에 비해서는 수확량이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높게 나온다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농약을 치지 않아도 토마토 수확에 문제가 없어 지난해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대표는 일반 재배에 비하면 노동력이 적게 드는 반면 품질과 생산성이 높아서 만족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스마트 농장은 영농 경험이 부족한 귀농인의 위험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인 영농 정착과 농가소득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농촌진흥청이 가축개량협의회 한우분과위원회를 열고 새해 전국 한우 개량을 이끌 보증 씨수소 열다섯 마리를 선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새로 뽑힌 열다섯 마리 보증 씨수소 중 세 마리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씨수소 정액의 유전 능력과 비교해 상위 십 퍼센트에 포함될 정도로 우수하다는 평가입니다. 국립축산과학원이 한우의 유전 능력을 평가한 결과 해마다 도체중 사 점 팔오 킬로그램, 등심 단면적 영 점 오오 제곱센티미터, 근내지방도 영 점 영육 점씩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보증 씨수소 정액은 이월부터 농협 한우개량 사업소를 통해 보급될 예정입니다.
전북도가 건강한 봉군 양성을 추진합니다. 전북도는 지난해 이상기온에 따른 아카시아꽃 냉해 피해와 긴 장마에 따른 벌꿀 흉작으로 경영이 어려워진 양봉농가에 꿀벌 면역 증강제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자체 예산 사억 오천만 원을 신규 편성해 벌꿀 생산량 감소로 경영이 어려워진 도내 꿀벌 사육농가 천칠백십사 호에 꿀벌 면역 증강제를 지원합니다. 이번 지원으로 도는 건강한 봉군을 육성해 꿀벌 질병 예방과 더불어 양질의 꿀 생산을 늘려 양봉농가의 경영 안정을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